여기 대체.
와 이게? 뭐야? 왜 이렇게 잘 맞춰?
아, 조, 조금 해가지고 개세네. 한수상가?
<laughs>
야수 오면 걸게요.
어라?
걔도 홀교환에서 나 아프네.
어 뭐야?
고고고.
<laughs>
아 미친놈들.
<laughs> 나 넘어지는 거 봤어?
어.
야수 여기 회심의 디테일 타서 한번 하죠.
스킬이 단 하나도 없어. 날개 다 박아서.
것 같은데?
너무 모범적인데?
어. 눈으로 시야 밀어.
참된 자녀의 모습.
난 다 박았는데도 있어. 개사기 캐릭터.
어 튕겼다 호야님.
어?
근데 그 전에 들어올 듯?
들어오시겠지? 오 분, 오 분 정도 걸리니까.
근데 이제 이제 근데 징크스도 잘 큰 게 아니라서.
아니 백스였네. 와든 줄 알았는데. 아니 슈발 와든 줄 알았는데 백스였어.
이, 이 타, 타고 있어. 안 죽어.
나 텔 가능? 아 이거 맞았다.
아.
아이 슈발.
끝나? <clears throat>
아예 컴퓨터가 튕기신 건가?
제제.
제제.
확실히 검수가 로아를 하니까 욕을, 아 로아가 아니라 롤을 하니까 욕을 제대로 해버리네.
매드무비 보여드릴게요.
오케이.
네 들어오세요.
편하게 보는 중.
아직 잡는 중.
근데 징크스 왜 십육 렙이죠?
<laughs>
호야님 돌아와.
오케이.
매드무비 인정.
데드무비요.
깨비 깨비.
아. 오억 사억 이억.
아 근데 미드, 아 미드 차이 좀 세긴 한다.
아니야 미드 나쁘지 않았어.
응?
어 근데 벌써 백십칠. 안돼 이제 그만 때려야 돼.
그 bottom이 좀
실마엘 중 이제 실마엘.
bottom에 너무 왔어.
<laughs> bottom이 좀 뭐랄까.
bottom에 진짜 스무 번 왔어 진짜.
아니 근데
얼마나 걸려요?
아쉽.
근데 상대 정글이 카직스인데 이게 억까를 당할 수가 있나? 뭔 말인지 알죠? 뭐 앨리스나
쓰레쉬여가지고 당할 수밖에
금방 들어가기남.
오케이 오케이. 실마엘 부수고 있어요.
백오십 줄이거든요. 그 혈석 중이라서.
음.
세주아니 앨리스 이런 거면 괜찮겠는데 카직스인데 당할 거라고 생각을 못해.
뭐 <laughs> 아니 한 판 튕겼는데 들어오고 있대. 다 지인이면서 <laughs> 왜 서로.
아 맞다.
그냥 언론 플레이 해야 돼.
뽀삐.
언론 플레이.
뽀삐 리신 이런 거면 뭐 카직스는
클랜이 같잖아요 길드가.
아 그러네. 아 씨.
아 맞네. 아 맞다.
아 들켰다.
차이 좀 나긴 한다.
목 조르고 싶긴 하네.
근데 전판 정글보다 전- 전판 정글보다 아, 아니다.
전, 전판 정글보다 좀
미안. 바드가 열심히 깨난 혈석 내가 깨버렸다.
아니 이게 제가 픽을 보고 했으면 좀 더 예쁜 거 했을 텐데 선pick 해줬더니 다 쓰레기 같은 거 올라가지고.
맞다 맞다.
아 오셨다 오셨다. 아 다행이다.
뭔 말인지 알죠?
좋아요.
만말이긴 해요.
아 아파 씨발 뭐야. 죽을 뻔했어.
일단 블리츠 밴해. 블리츠가 개사기야?
거의 다 했어요. 좋아 좋아.
재밌는 거 해야겠다. 누누 해야지.
뭐하징?
감사.
누누.
뭐하징?
아펠리오스 오랜만에 한번 보여주실? 티모 있네.
아, 진짜 오랜만이다.
아펠리오스 너 챔피언 빨이었잖아.
뭐 임마?
그때 그냥 허영포 궁 하면은 그 한타 끝.
맞긴 해. 개씨모피 개씨모피 시절에 한 거잖아.
아이, 그- 아 뭔 소리야. 그거 너프 먹고 시작한 건데.
입증 가능함? 지금?
아 십 가능?
운도링.
자꾸 긁네? 근데? 아 누누야? 안 할래.
바로 돌아버렸네. 그때는 누누여도 했는데.
아 누누는 좀 하기
고생하셨어요.
와 개빨라.
감사합니다 벌써.
아 이동기 있는 거 하고 싶.
누누면 뭐 하는 게 좋을까?
야 누누면 뭐 해야 되냐?
그니까.
나는?
아이번 어때?
<clears throat> 아이번 나 배드.
싫은데?
어 육아?